안녕하세요, 머니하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청약통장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정부에서 청약통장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요것도 완벽하게 업그레이드는 안 됐는데 어쨌든 지금 청약통장을 가입하는 건 매우 매우 좋은 행동이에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머니하이 채널을 보고 있는데 본인이 청약통장이 없다, 쫓아낼 거예요. 쫓아낼 순 없지만. 근데 여튼 결론은 이거예요. 청약통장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조건에 맞으면. 청약통장 없으면 청약통장 가입하세요. 청약통장만큼 좋은 상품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청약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청할 청자에 맺을 약자 해가지고 한마디로 계약하자고 요청한다는 뜻이에요. 청약한다. 그래서 부동산 청약, 아파트 청약만 있는 게 아니라 공모주 청약, 주식에도 청약이 있어요. 내가 이제 계약하고 싶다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청약입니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청약 통장 같은 경우는 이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서 만들어졌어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리나라에 새로 지어진 아파트들은 이렇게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아파트 공급하는 게. 근데 새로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공급은 어느 정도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냥 시장의 논리에만 맡기면은 돈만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다 쓸어 담고 그 사람들이 그 부동산을 가지고 월세 주고 이러면서 돈 있는 사람들만 부자가 되니까 불만이 많았겠죠. 그렇죠? 이 부분을 청약통장을 통해서 추첨으로 해주려고, 좀 공평하게 기회를 주려고 청약통장이라는 게 만들어진 거예요. 청약통장 전략이나 이런 건 요즘엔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한 이 년 전, 삼 년 전 영상 한번 보시면은 정리는 끝나실 거예요. 조회수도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다는 건 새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새 아파트만 청약을 합니다. 구축은 그냥 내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물론 근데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요즘에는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청약통장 없이도 청약할 수 있는 아파트 있어요, 이렇게 댓글 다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청약통장 없이는 이 부동산이나 이런 데 청약하기가 쉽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청년분들, 부모님이 추천해서 보시는 청년분들, 이런 분들도 청약통장은 어쨌든 있으셔야 돼요. 어쨌든. 그리고 대부분의 나이가 어린 분들이 빠지는 함정은 뭐냐면, 내가 투자를 잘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엄청 큰 부를 이루겠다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청약통장보다 좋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투자를 잘하기가. 왜 그런지 청약통장 혜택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청약통장의 가입 조건은 간단해요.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입니다. 작년 소득 오천만 원 이하예요. 연봉으로 보면 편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무주택자여야 된다, 이런 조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티엠아이인데 업그레이드 된 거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라고 원래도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지고 있었던 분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알아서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런 분들은. 근데 이제 연봉이 사천, 뭐 사천오백 이런 이 중간에 있으셨던 분들은 따로 신청을 해야 돼요. 요거는 개별적으로 은행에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본인이 청약통장 만들었던 은행이에요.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혜택 얘기를 해볼게요.
혜택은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금리, 하나는 대출이에요. 일단 청약통장을 원래는 오십만 원까지밖에 못 넣었어요. 근데 지금은 월 최대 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게 한도를 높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우대금리까지 다 합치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리고 청약통장에 납입하는 돈은 비과세입니다. 그냥 적금이나 예금에 가입했다 이러면은 이자 소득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가요. 이걸 이자 소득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비과세 된다는 거는 실질 이자가 지금 우대금리 해가지고 사 점 오 퍼센트라고 치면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더 늘어난다고 보면 돼요. 사 점 칠 퍼센트짜리 적금 할래? 사 점 오 퍼센트짜리 이 청약통장 할래? 이렇게 물어보면 둘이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납입 금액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소득공제 혜택도 있습니다. 어, 종합을 해서 얘기를 하면은 우대금리랑 비과세 혜택이랑 소득공제 혜택, 이런 세 가지 혜택을 다 합치면은 일반 적금 오 퍼센트 정도보다는 어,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본인들 어떤 소득공제 금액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딱 이만큼이다 라고 하긴 좀 어렵지만, 제 동생이 적금 사 점 칠 퍼센트짜리 사 점 팔 퍼센트짜리 가입할래 라고 하면은 차라리 그냥 청약통장에 넣어 라고 할 거란 얘기예요. 어떤 맥락인지 아시죠? 그래서 요거는 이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 새로 나온 혜택들이니까 요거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표로 넣어 놓을게요. 멈춰서 확인해보세요. 더 중요한 혜택이 있어요. 당연히 이거 보시는 사회초년생들은 내가 그냥 투자를 해도 오 퍼센트보다는 더 많이 벌 텐데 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laughs> 이제 부모님들은 그러지 않을 거예요. 부모님들은 오 퍼센트 수익을 보는 게 엄청 크다라는 걸 이해하실 텐데, 지금 당장 목돈이 없는 사회초년생들은 오 퍼센트라고 하면 이런 작은 이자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대출 얘기를 하나 더 할게요. 아주 중요한 건데, 대출 혜택이 청년주택 드림 대출이라고 해요. 이 청약통장에 가입한 사람들은 청년주택 드림 대출을 활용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육억 원 이하의 주택은 대출을 받았을 때 이 점 이 퍼센트의 이자만 부담을 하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작은 수치예요. 그래서 일반 청약통장을 통해서 당첨됐을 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냥 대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대출 혜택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하반기에 좀 더 정확한 거를 내놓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확정된 건 아니에요. 이런 정책이 나오기 전에 일반적인 정부 지원 대출 같은 경우는 이자율이 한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왔다 갔다 했어요. 들으면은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이거 되게 귀찮아가지고 안 알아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일억 정도가 차이가 나요. 대충 비교해 볼게요. 이 점 이 퍼센트짜리를 받았을 때랑 삼 점 이 퍼센트짜리를 받았을 때 대출 이자 금액을 비교하는 거예요. 삼십 년 만기로 잡고 육억 원짜리 주택을 팔십 퍼센트를 담보대출을 받았어요. 그럼 이제 육억에 팔십 퍼센트니까 한 사억 팔천 정도를 받는 거죠. 이 점 이 퍼센트로 원리금 균등 방식으로 받는다고 했을 때 전체 이 삼십 년 동안 납입해야 되는 대출 이자는 한 일억 칠천만 원 정도가 돼요. 원금 제외하고. 그럼 삼 점 이 퍼센트로 받았다 하면은 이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를 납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일억 칠천, 여긴 이억 육천칠백이에요. 구천칠백만 원 정도, 약 일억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이렇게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보이는데 대출의 경우에는 진짜 큰 금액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통장을 반드시 가입해두라고 하는 이유는 이자율도 나쁘지 않은데 대출 이자도 줄여주기 때문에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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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으셔야 되는 통장입니다. 이거 없으면 화낼 거예요. 좀 오버해서 설명드렸는데 그만큼 중요한 상품이에요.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다 이런 상품들은 반드시 가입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조건에 안 맞는다 그러시면은 주변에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